레위기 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주검은 다 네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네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네게 부정하니라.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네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붙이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모든 기는 것 중 이것들은 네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모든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 중 어떤 것의 주검이 나무 그릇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자루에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 위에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그 주검에 닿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질 것이요 이것들의 주검이 식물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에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을, 죽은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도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부정한즉 먹지 못할지니 곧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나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것들은 가증함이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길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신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라고 소개를 하십니다. 그 이스라엘 민족을 직접 인도해낸 너희 여호와, 또 너희에게 하나님이 되리라 말씀하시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관건은 거룩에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하기 때문에 더럽혀지지 말라라는 걸까요? 생각해 보세요. 어, 맑은 천과 같이 깨끗한 것이, 것인데 너희가 거기 더럽히지 말라, 그런 의미였을까라는 거지요. 자, 먼저 레위기는 다섯 가지 제사로 시작을 했지요. 이 제사를 왜 허락해 주셨습니까? 이들이 깨끗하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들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어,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 다섯 가지 제사를 통해서 이들 가운데 있는 모든 죄를 속하고 난 다음에 주께 나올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지요. 그렇게 보면 이들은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거룩할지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애굽에 있을 때 그들을, 그들에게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데리고 나왔다 말씀하시지요. 이들이 거룩할 수 있는 요건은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택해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거룩하게 된 거지요. 그들이 무엇을 잘해서 거룩하게 된 것도 아니고 그들이 무엇을 따라와서 거룩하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고 그들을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셨기 때문에 거룩한 겁니다. 이제 그 거룩함을 어떻게 하면 이들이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이들이 하나님 한번 거룩했다고 말했다고 해서 이들이 거룩하겠습니까? 이들이 죄에서 온전히 자유할 수 없지요. 이들의 삶 가운데서 온전히 하나님을 거룩하게 섬기는 그 모습도 온전치 못하겠지요. 하지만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것은 거룩해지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은 거룩한 자들입니다. 그러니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지요. 이제까지 그렇게 살지 않았던 것 하나님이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다라는 거지요. 지금부터는 분별하고 구별하고 거룩한 가운데 나와야 됨을 이야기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주의 백성이 되었다면 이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셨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신 거지요. 이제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자들이라는 거지요. 이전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더 이상 뭐라고 말씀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전의 애굽 삶, 이전의 세상 삶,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더 이상 얘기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거지요. 이제 하나님 백성이 되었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니 너희는 거룩하고 거룩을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은 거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은 거룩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매일 주님을 가까이하고 주와 동행하는 자는 그 거룩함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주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거룩한 것 가운데 나가는 자들은 거룩한 것을 바라보고 추구하고 나갈 수밖에 없는 거지요. 빛을 사랑하고 빛 가운데 나오는 자들은 어둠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거꾸로 어둠 가운데 어둠을 따르는 자들은 더더욱 빛 가운데 있을 수 없지요. 어둠 가운데, 칠흑 가운데 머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왔다고 거룩한 백성이 됐고 그들의 삶이 온전히 분별된 삶이 되었을까요? 그럴 수 없는 거지요. 애굽에서의 모든 삶 자체가 그들의 삶의 전체였기 때문에 이제 그들의 신분이 바뀌었다고 해서 어, 거룩에 속한 백성이 되었다고 해서 그들의 삶이 하루아침에 거룩한 삶으로 바꿔질 수는 없는 거지요. 그래서 율법이라는 것을 허락해 주셨고 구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무엇이 너희를 더럽게 하는지를 알려주고 계시는 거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성경 말씀 육십육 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거룩해지는 방법, 또 우리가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사는 방법을 알려주심을 통해서 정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지요. 특별히 이 음식에 대한 부분들, 또 짐승에 대한 부분들, 삶 속에서 먹는 것과 또 짐승을 대하고 곤충을 대하고 물고기 대하는 것은 너무나 쉬운 일들이지요. 일상에 있는 모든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거룩과 또 이 모든 것들을 부정함을, 정함을 분별하기 원하셨던 겁니다. 그냥 너는 교회만 나오면 돼. 그리고 어, 어, 회막이 있으니까 회막 안으로 들어올 정도만 되면 돼가 아니라 일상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정함과 부정함을 분별하고 정함 가운데 거하기를 원했던 거지요. 결코 처음에 쉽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전에는 분별하지 않았고 이런 것들을 구별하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면 이제 이것들을 구별해내는 삶을 선택하고 또 그 구별된 가운데 정함을 선택해가는 것이 우리의 매일의 삶의 모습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제 보았던 그 짐승의 정함과 부정함을 나눴던 것처럼 계속해서 이어지는 겁니다. 자, 부정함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를 해요. 주검을 만지고 사체를 만지면 부정할 것이라는 거지요. 그리고 옷을 빨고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자, 부정한 자가 어떻게 정해지는지, 부정한 것이 어떻게 깨끗하게 되는지, 정하게 되는지를 이 규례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자, 특별히 보면 이십칠 절에 모든 짐승 중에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네게 부정하다라고 얘기하지요. 아, 이게 왜 부정할까? 이 발바닥을 원어로 보면 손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다니는 것을 말하지요. 자, 그 말은 뭐냐 하면 정상적인 걸음걸이가 아닌 거지요. 그리고 어디로 어떻게 갈지를 알지 못해서 우왕좌왕하고 있는 팔, 발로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손까지 이용해서 내 발로, 그러니까 손, 손을 땅바닥에 대고 걸어, 걸어 다니니 그 우스꽝스러운 모습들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지요. 그렇게 정상적이지 못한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특별히 주검을, 어, 주검을 가까이 하는 것은 다 부정하기 때문에 가까이 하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가까이 했다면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다음에 정해짐을 얘기하고 땅에 기는 짐승에도 그와 똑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부정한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런, 어, 것들은 대부분 어디로 어떻게 튈지를 모르는, 어, 생물들이지요. 어, 일정한 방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틀어서 방향을, 어, 완전히 틀어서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렇게 자기 의지가 강해서, 어, 방향을 쉽게 틀어버리는 그, 어, 짐승들이라고 볼 수 있지요. 자, 이런 것들은 만져도 안 되고요. 또 접해도 안 되고 그의 주검도 만지면 안 됩니다. 아, 우리가 쓰고 있는 물건이나 옷에 닿았을 경우도 어떻게 정하고 부정한지를 또 이야기해 주고 계시지요. 자, 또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을 담근 것도 부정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한 가지 삼십육 절에 보면 샘물이나 고-, 물이 고인 웅덩이, 그러니까 저수지 같은 거가 되겠지요. 이건 부정하지 않겠다라는 거지요. 이 샘물은 계속 물이 솟아나는 거지요. 그러니 여기에 이런 짐승들이 닿다 하더라도 부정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주검에 부정하지 않는데 그 주검에 닿는 것은 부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수지나 또 샘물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이 접촉을 했다고 해서 부정해지지 않는다라는 거지요. 샘물이라는 의미는 뭘까요? 성령이 흘러나오는 것을 의미하는 거지요. 우리가 늘 성령 안에 있을 때 그 성령에 있는 곳, 그래요. 교회 안에 또 교회가 성령에 충만하고 흘러나올 때에 교회는 부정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짐승들 주검뿐만 아니라 땅에 기는 모든 것들, 그리고 기는 모든 것들을 부정하게, 아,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고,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일상의 삶의 모든 것들 가운데 정함과 부정함을 면밀히 분별할 수 있는 것. 여러분들, 때가 가까이 올수록 혼탁해지고 분별력이 사라지는 때가 되어서 죄와 그리고 어, 정함이 되는 것, 이런 것들이 엉켜있기 때문에 무엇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인지 분별하기 어려운 때가 더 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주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 몸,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는 거지요. 우리는 날마다 거룩함으로 우리의 몸을 구별하고 분별해 드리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우리가 추구하고 또 우리가 나가야 될 방향은 거룩이라는 거지요. 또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도 그 거룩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룩하신 주님을 가까이 하는 모든 자들, 그 모든 자들을 하나님은 거룩하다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죄로 인해서 우리가 넘어진다 할지라도 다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다섯 가지 제사를 통해서 정함을 할 수 있는, 정하게 될 수 있는 그 방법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께 나와 거룩한 백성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우리 가운데 열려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요, 우리가 아주 작은 것까지 구별하고 분별할 수 있는 우리들, 그래서 사십칠 절 끝에 분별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들 세밀하게 우리의 삶을 분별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그렇지 못한 것들을 분별해 가는 것, 또 세상에서 내가 접하지 말아야 될 것과 또 가까이 해야 될 것들을 분별해 가면서 아주 작은 것부터 분별해 나갈 때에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거룩함으로 주님 앞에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 하루의 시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정하게 원하시고 거룩하게 되길 원하시는 주님, 우리는 죄 가운데 거룩할 수 없고 정할 수 없는 죄인들이지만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하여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구별하여 부르신 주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매의 삶 가운데 매 순간순간마다 정함과 부정함을 분별하며 거룩한 백성을 또한 선택하며 주님께 나갈 수 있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